안녕하세요. 마하카페 매니저 마하입니다. 중장비 자격증 어디서 배워야 할까요? 제가 직접 다녀온
파주 현대중장비운전학원 방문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엔 사전 예약 없이 무작정 찾아갔는데도 원장님께서 시간을 내주셔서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두 번째 방문 때는 학원 운영과 중장비 업계 상황까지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 마치 이웃 어른과 대화하는 듯 편안하고 따뜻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주차장에서 내리자마자 웅장한 타워크레인 두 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넓은 실습장과 운동장보다 큰 부지에 다양한 건설기계들이 배치되어 있었고 실제 교육생들이 열심히 훈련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현대중장비학원은 건설기계 9종목, 소형건설기계 7종, 그리고 굴착기 현장 실무반까지 폭넓은 교육과정을 제공합니다. 또한 국비과정도 운영하고 있어 국민내일배움카드로도 수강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교육생을 위해 기숙사와 셔틀버스를 운영하며 외국인 근로자를 위한 한국어 재직자 과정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학원을 넘어 사회적 책임까지 실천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직접 방문해보니 규모, 시설, 교육 시스템, 그리고 따뜻한 배려까지 모든 면에서 믿을 수 있는 학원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파주현대중장비운전학원 마하카페 추천학원으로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름 있는 학원이다 보니 중장비 자격증 취득 컨텐츠로 여러 방송 프로그램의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KBS의 남자의 자격에서 김성민의 굴착기 운전기능사 도전을 유쾌하고 재미있게 풀어갔으며 KBS 2위 무한지대 Q에서는 이색학원 열전이란 컨텐츠로 촬영을 하였습니다.